우와! 오늘은 걸어가세요. 에 레인보우 크리스탈 크라운을 얻으러 갈 거야. 게임에 들어와서 길 따라 걷기만 하면 얻을 수 있어. 천 걸음 걷는데 일 분 십 초 정도 걸리는데 육만 육백사십 걸음을 걸어야 얻을 수 있어. 떨어지거나 다시 들어오면 초기화되니깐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끝까지 걸어가줘야 해. 렉 걸리면 걷는 횟수가 안 올라갈 수 있으니깐 조금씩 움직이면서 계속 걸어가면 돼. 육만 걸음 걸으면 왕관을 얻을 수 있는 곳이 보이는데 얻으려고 하면 육만 육백사십 걸음이 필요하다고 나올 거야. 얻으려면 점프하라고 나오네. 그래서 떨어졌더니 얻을 수 있는 창이 바로 나와서 얻을 수 있었어. 머리카락에 가려져서 유니콘 뿔 같다. 크크. 이천이십사 년도 새해 복 많이 받고 구독 눌러서 무무아료료를 응원해줘.